자, 구 번입니다. 다함수와 도함수에 대하여. 근데 이런 걸 뭐라 그러지? 정적분으로 되는 함수 맞습니까? 이런 게 나오면 쌤이 뭐라 그랬어? 일단 두 가지가 딱 떠올라야 한다 그랬습니다. 뭐죠? 대입하고 싶어야 되고 미분하고 싶어야 되는 거죠. 맞나? 그렇지? 자, 먼저 대입하는데 얼마 대입해야 돼요? 영 대입해야겠죠? 자, 여기다 영 대입하면 에프 제로입니다. 자, 이거 얼마 되는 거죠? 영 되는 거죠? 어, 이것도 영이네요. 그럼 결론적으로. 그러니까 에프 제로 얼마? 에프 제로는 영이라는 거 딱 알 것이고요. 그 다음 미분하고 싶어야겠죠? 자, 미분하면 얘 뭐 됩니까? 에프 프라임 x는, 자, 얘 미분했어요. 뭐 되는 거죠? 아이고, 쏘리. 마이너스 얼마 되는 거야? x f prime x 되는 거죠. 자, 이것이 얼마 되는 겁니까? 삼 엑스 제곱 빼기 삼 되겠지. 그렇지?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거를 구하는 거거든? 맞아요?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죠? 이거 인수분해 되지 않나요? 뭐냐면 에프 프라임 x를 구하는 거니까 얘 f prime x 아닌가? 그럼 여기는 결론적으로 삼 될 거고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됐니? 어차피 얘는 까질 거 아니야. 그럼 뭐 이렇게 마이너스 딱 주면 될 거 아니야. 그렇지? 그러니까 f prime x가, f prime x가 뭐 전개도 되겠지만 뭐 마이너스 삼 엑스 뭐 빼기 삼 정도 이런 내용이야. 맞아? 뭐 그냥 할 수도 있겠지만. 근데 쌤 같으면 문제 풀 때 이거 그냥 적분 때렸습니다. 오케이? 뭔지 알겠니? 자, 근데 문제가 뭐예요? 이거 최대값이거든. 이게 위로 볼록이잖아. 그럼 이게 뭐하는 얘기야, 어차피? 꼭지점에 x 표시한 얘기지? 맞나요? 어차피 이 에프엑스는 적분하니까 뭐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제곱 될 것이고 빼기 뭐 되는 거죠? 삼 엑스일 것이고 더하기 신데 필요 없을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그럼 어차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어차피 뭐야? 최대값이니까 얘는 극대값 구하는 얘기지? 그러니까 f 얼마 번이 f? f 이거 영 되는 값 얼마? 마이너스 일. f 마이너스 일 구하자는 얘기죠. 맞나요? 자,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삼 돼서 얼마? 이분의 삼이 정답이다. 됐니? 쌤이 지금 좀 좁을 것 같아서 지금 번호는 지웠습니다. 몇 번이에요, 그럼? 예, 답은 삼 번이래요. 됐나요?